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144회차 WKBL 12월 8일 1900 신한은행 vs 우리은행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신한은행은 하나원큐 원정에서 20점 차 이상의 대패를 당했습니다. 상대의 외곽포를 수비가 전혀 제어하지 못한 데다 4쿼터에서는 시도한 야투가 모두 실패하며 자유투 1점에 그치는 졸전을 했습니다. 게다가 그 경기에서 팀의 에이스인 김소니아가 허벅지를 붙잡고 쓰러지고 교체당하며 부상 우려가 커졌다. 이 경기에는 휴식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우리은행은 월요일 경기에서 썸에 완승했습니다. 경기 초반 야투가 터진 썸에 잠시 고전하기도 했지만 1쿼터 후반 이후 별다른 위기에 빠지지 않은 완승이었습니다. 박혜진은 트리플 더블을 기록하며 코트 곳곳을 종횡무진했고 박지영과 최이샘은 나란히 20득점 경기를 했습니다. 김단비가 리딩 스코어로 역할을 하지 않았음에도 가비지 타임을 만들며 신인들도 경기에 임했기에 체력 관리도 잘했습니다. 정리합니다. 우리은행의 승리를 봅니다. 신한의 홈이긴 하지만 변소정과 김태연, 김아름 등 기존 부상자들 외에도 김소니아마저 다치며 프런트 코트에서 활약할 선수가 구슬 한 명에 불과합니다. 박지영과 김단비가 사이즈와 운동 능력을 앞세워 상대 골밑을 공략할 우리은행이 승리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